네. <clears throat> 설교 길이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죠. 네, 보니까 한 30분 정도씩 다 했던 것 같으신데 앞에서 하신 분들이 그 안에 끝낼 자신이 없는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좀 잘 <clears throat> 최대한 한 30분, 40분 내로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속한 요한복음 13장에서 17장까지의 말씀은 너무나도 유명한 말씀입니다. 다락방 강화, 고별 담화라고도 하고요. 이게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에게 특별히 가르침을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신 그 내용을 담고 있는 부분인데요. 특별히 오늘 본문 17장은 대제사장적 기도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복음서에서 보시면 예수님께서 새벽이나 밤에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하시느라 이런 구절들 본 기억이 있으시죠? 그렇죠? 그런데 이 예수님께서 무엇을 기도하셨는지에 대해서는 혹시 떠오르는 구절들이 있을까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내용들 잘 없으시죠? 이거 여러분들 성경을 많이 안 읽으셔서 그런 게 아니에요. <laughs> 그냥 기록이 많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기도하신 내용에 대한 기록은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짧은 탄식과도 같은 기도를 하신 장면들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하나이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여 주여 어찌하여 날 버리셨나이까. 아버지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렇게 짧은 탄식처럼 기도하신 내용은 기록이 있어요. 이 짧은 기도문을 제외하고는 비교적 긴 기도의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는 게 있긴 해요. 혹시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마태복음 6장, 누가복음 11장에 나오는 주기도문이라는 게 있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동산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가 있고요. 그리고 오늘 이 대제사장 기도가 실제로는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을 담고 있는 복음서에 얼마 되지 않는 기록입니다. 그런데 사실 주기도문이라고 함은 이게 사실 주님께서 하신 기도는 아니죠. 주님께서 하신 기도는 아니고 제자들에게 기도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알려주신 것이기 때문에 주기도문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사실은 제자들의 기도, 곧 우리의 기도가 돼야 됩니다. 이것을 제외하고 이제 겟세마네 동산에서 하신 기도와 이 대제사장 기도가 사실은 주님께서 스스로 직접 기도하신 내용은 요 두 가지가 사실 거의 다예요. 겟세마네에서 하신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 십자가를 앞두고 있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하신 기도고요. 그리고 오늘 이 제사장적 기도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기도, 거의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의 유일한 기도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예수님의 기도가 신약의 복음서에 기록이 많이 되어 있지 않고요. 그것만으로도 이 오늘 본문의 가치는 상당한데, 그뿐만 아니라 이 기도가 특별히 우리를 위해 하셨다는 것만으로 봤을 때는 이 기도는 참 귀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기도를 나누면서 우리에게 그 기도의 은혜와 축복을 누리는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이 예수님의 강의를 듣는 청중이 누군지를 한번 볼 텐데요. 이 전체 내용이요. 13장부터 17장까지 다락방 강론을 듣는 이 청중이 누군지 볼 텐데, 지금 이 이야기의 구성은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유월절 식사를 시작하셨어요. 그러고 나서는 예수님께서 자기가 떡 한 조각을 주는 자가 나를 배신할 것이다 라고 얘기하셨고, 그리고 그 떡 조각을 누구에게 주셨죠? 이거 나와야 되는데 <laughs> 누구에게 주셨죠? 가룟 유다에게 주시고는 가룟 유다는 그 떡을 받고 이제 예수님께서 내가 할 일을 속히 행하라 라고 하셨어요. 그 얘기를 듣고는 이 일이 일어났어요. 함께 읽어볼까요? 유다가 그 조각을 받고 곧 나가니 밤이러라. 그러니까 이제 유다가 나가고 누가 남은 거죠? 유다를 제외 12 빼기 1은 이제 <laughs> 11 제자가 이제 남아 있는 거예요. 이제 이 11 제자가 남아 있는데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이제 가르침을 시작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때뿐만 아니라 이 제자들과 3년 동안 함께 살고 먹고 마시고 같이 생활을 하면서 많은 것들을 가르치셨습니다. 근데 제가 이 그 복음서를 보고 나름 연구를 하고 생각을 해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으로 가실 때쯤 되면 이 두 가지를 크게 두 부류로 나누셨던 것 같아요. 가르침을. 하나는 to be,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요. 이것은 오늘 말씀에 나오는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는가, to be. 그리고 to do. To do는 마태복음 28장의 지상 대명령을 통해서 이 제자들이 어떤 것들을 행해야 되는 자들이 되어야겠다라고 이 두 가지를 알려주신 것 같아요. 오늘은 어떤 자가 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 참고로 이 두 가지는 상호 보완적이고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복음을 전파하는 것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을 이 말씀 끝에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요한복음 오늘 17장 말씀은요, 세 가지 예수님께서 기도를 드리는데 세 가지 다른 대상을 위해서 기도드립니다. 1절에서 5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스스로 기도하시고요. 그리고 6절에서 19절까지는 제자들, 그때 함께 있던 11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고, 20절에서 26절까지는 제자들이 전한 복음을 듣고 믿게 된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혹시 펼치셨는지 모르겠는데 요한복음 17장으로 혹시 한번 가보실까요? 안 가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제가 펴드릴게요. 네. 요한복음 17장 20절에 보면요. 함께 읽어볼까요? 내가 비옵는 것은 이 사람들만 위함이 아니요 또 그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여기서 이 사람들이 누구일까요? 이게 전체를 읽어봤어야 되긴 하는데, 네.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아까 여기 20절 이전에 6절에서 19절까지 나오는 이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했을 때 이 제자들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20절에 넘어오셔서 내가 기도하는 것은 나와 함께 있는 이 제자들만을 위함이 아니요 또 그 제자들의 말로 말미암아 나를 믿는 사람들도 위함이니, 이제 기도하는 대상이 바뀌고 있는 거예요. 누구에서? 제자들에서 제자들의 말을 듣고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이제 내가 기도합니다 라고 이렇게 기도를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이걸 누굴 두고 얘기하는 걸까요? 누군가요? 제자들에 통해서 복음이 전파되고 전파되고 전파되어서 그 이후로 믿게 된 모든 성도들을 지칭하는 거예요. 저희는 거기에 속한 자들인가요? 속하지 않은 자들인가요? 속했죠. 그러니까 이 기도는 어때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신 기도예요. 오늘 21절, 22절, 23절에 초점을 한번 맞춰볼 텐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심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로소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에 큰 주제가 무엇인 것 같은가요?
못 찾아내면 또 봐야 돼요. 어떤 주제가 있는가 반복해서 말씀하고 계신 거였어요. 여기도 보시면 그들도 다 하나가 돼요. 또 여기도 보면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여기도 보시면요, 아버지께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자, 다시 처음인 것처럼 하고 다시 질문해 볼게요. 큰 주제가 무엇인 것 같은가요? 하나됨이에요. 한 번을 하신 게 아니에요. 몇 번을 하셨죠? 지금 방금 21, 22, 23절에서 세 번 연속으로 우리를 위해서, 우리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그럼 여러분들 이제 아시잖아요. 두 번 나와도 중요하다고 얘기하는데 세 번 어떤가요? 훨씬 더 중요하겠죠. 이게 거의 비슷한 구조를 가져요. 22, 21, 22, 23 같은 구조를 가지는데 어떤 구조를 가지냐면 앞쪽에는요, 구절 앞쪽에는 이 하나됨이 어떠한 하나됨인가를 얘기해 주고요. 구절 뒤에는 이 하나됨의 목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나중에 살펴볼 텐데 이 하나됨의 목적은 세상과도 연결이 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앞부분 어떤 하나됨을 원하시는지 함께 볼게요. 앞절만 뜯어놓은 거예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게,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러니까 아버지와 아들이 하나가 된 것 같이 이들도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세 번을 기도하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지금 요 부분을 보시면 어디서 좀 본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내가 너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어디서 보셨죠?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비유에서 상호 내주하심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미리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이 부분만 봐서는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가 되어라고 기도를 하시는데 어떻게 하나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여기서는 보여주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여러분들 이 워딩을 보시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어디로 향하게 될까요? 포도나무 비유로 향하게 될 거예요. 포도나무 비유. 포도나무 비유로 향하게 되면 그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하나가 되는 방법은 여러분들 어떻게 찾으셨나요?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가 으쌰으쌰하고 우리가 하나 됩시다 라고 해서 되는 거였나요? 그게 아니죠. 어떻게 된 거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참 포도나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 붙은 바 되는 걸로 하나가 되는 것이죠.
그럼 예수님께 붙은 바 된다는 것은 이제 어떻게 되는가를 다음 질문으로 넘어가겠죠. 예수님께서 포도나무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하나 된 것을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 안에요. 우리가 예수님께 붙은 바 되는 방법은 우리 안에 예수님의 말씀이 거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요, 그의 계명을 우리가 지키면서 예수님께 붙은 바 되고요. 그리고 우리가 사랑 안에서 살아가면서 예수님께 붙은 바 된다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다락방 강화의 큰 흐름에서 본다면 예수님께서는 15장에서 이미 어떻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어 하나 된다는 것을 알려주셨고요. 그리고 17장에 넘어와서는 그것이 우리에게 이루어지기를 기도해 주신 것입니다. 그럼 왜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하나됨을 위해서 이렇게 세 번이나 강조하시면서 기도하셨을까요? 왜 하셨을까요? 왜 하셨는지 알려주시진 않으셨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기도할 때 여러분들은 어떤 것들을 기도하나요? 여러분들이 정말 원하고 여러분들이 그것을 정말 하고 싶고 그리고 그것이 하고 싶지만 잘 안 될 때 하시잖아요. 그죠? 예수님도 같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것을 정말 원하셨고요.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께서도 그것을 원하셨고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마도 이것이 잘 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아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됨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clears throat> 하나됨이 예수님께서 정말 바라신다는 것도 우리가 알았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으로 해서 우리가 하나 된다는 것도 알았고요. 그러면 이 하나됨을 통해서 이제 예수님께서 목적하신 바, 이것이 세상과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 성경을 펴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그냥 한번 21절을 한번 알려드릴게요. 오늘 17장 21절인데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앞부분에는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해주셨고요. 하나가 되는 목적을 뒷부분에 말씀해 주셨다고 하셨잖아요. 그 뒷부분의 목적이 무엇냐면 세상으로 믿게 하옵소서. 21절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21절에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뭐라고요? 여기는 이제 우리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에요. 세상에 대한 이야기예요. 세상이 어떻게 된다고요? 믿게 됩니다. 뭘 믿는다고요? 뭘 믿는다고요? 아버지께서 나를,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믿게 한다고 했어요. 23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어요. 세상으로 알게 하려 함이라고 표현했는데요. 23절에서는 뭘 알게 하는가? 세상이 무엇을 알게 하는가? 아버지, 똑같은 표현이 나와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고요. 또 하나 더 알게 한대요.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심과 같이 그들도, 즉 제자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이 알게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연결이 되시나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하나됨을 위해서 기도하셨고요. 이 하나됨을 통해서 어떤 목적을 이루시는데 이 목적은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냈다는 것을 믿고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얼마나 이것이 큰 역사를 이룰 수 있는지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하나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세상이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신 것을 보게 하고 알게 하고 믿게 하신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서는요, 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어떤 의미로 사용하고 있을까요? 여러분들 그냥 언뜻 들었을 때는 이게 어떤 느낌인가요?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을 믿는다는 것, 안다는 것, 어떤 느낌이세요? 마치 예수님을 믿는 느낌 아닌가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17장 3절입니다. 영생은 곧, 이건 있는 것 같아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뭐라고요? 영생이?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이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8절에서는요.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나온 줄을 참으로 아오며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줄도 믿었사옵나이다. 요한복음 전체를 보면요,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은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메시아라는 것을 알고 믿는다는 것과 거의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어요.
지금 이 말씀을 보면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어떤 전도를 하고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얘기가 아니에요. 무슨 얘기죠? 우리가 그냥 주 안에서 하나가 되었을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난지를 알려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것이 세상 사람들에게 강력한 복음의 증거가 된다라고 여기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초반에 말씀드렸던 우리가 어떠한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것과 어떠한 것을 해야 된다는 이 두 개가 함께 가는데, 이 어떠한 것이 되는 것만으로도 어떻게 복음 전파에 영향을 미치는지를 여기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의심이 많은 분들이 또 그러실지 몰라요. 그래서 그렇게 된 예가 있느냐, 뭐 신뢰가 있느냐, 뭐 까봐라 이렇게 표현할 수 있을 텐데, 네, 있죠. 저는 어디서 찾냐면 사도행전에서 찾습니다. 사도행전 2장 말씀에 보면 2장 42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그냥 빠르게 한번 읽어볼게요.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어때요? 이 지금 초대교회 모습에서 여러분들 나가서 복음을 전하는 모습인가요? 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모습을 그린 건가요? 아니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몰두하고 떡을 떼며 교제하고 함께 하나 되는 모습이 여러분들 이것 가운데 보이십니까? 이렇게 하나됨을 이루어 나갈 때 하나님께서 어떤 모습이 나왔죠? 47절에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복음을 전파한 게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 뜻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붙임받아 하나가 되었을 때 날마다 구원받는 사람을 더하시니라. 누가 더하실까요? 하나님께서 더하셨죠. 그럼 이제 결론 부분으로 들어갈 것 같아요. 생각보다 일찍 끝날 것 같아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그러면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가에 대한 물음이 떠오르잖아요. 어떻게 해나갈 수 있을까요? 저는 이제 이론적 차원과 실천적 차원에서 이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봤어요. 이론적 차원에서는 어떻게 이 말씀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우리가 어떻게 하나됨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됨을 이뤄나갈까? 바울이 에베소서에 쓴 편지를 보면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함께 읽어볼게요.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는 어때요? 하나 되라, 하나 되라, 하나 되라라고 하는 건가요? 어때요? 아니죠. 하나가 이미 되어 있는데 이것을 힘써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가 되어라, 하나가 되어라, 우리 하나가 됩시다가 아니에요. 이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라고 얘기하고 있죠. 제가 이 말을 하면서도 조금 <laughs> 민망한 것이 <laughs> 제가 가장 여기서 최근에 <laughs> 이 교회에 들어오게 되긴 했잖아요. <clears throat> 조금 민망합니다만 분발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저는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 <laughs> 아니요, 그러니까 열심히 얘기도 하고 있고 하나 되려고 하고 있으니 네, 저를 하나로 <laughs> 받아주시고, 제가 등록하는 순간 뭐예요? 들어온 거죠. 하나로. 하나로 들어온 것이잖아요. 이게 또 사람이 어떻게 결정을 했냐, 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셨냐, 이건 항상 의문이에요. 제가 다 풀 수는 없잖아요. 뭐 몇 대 몇 이렇게 나눌 수 없잖아요. 뭐 사고 과실처럼. 그런데 어때요? 여기에 등록하는 순간 어떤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 나를 이곳 가운데 이곳의 지체로 나를 보내셨구나. 우리는 새뜻교회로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다른 지체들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한 몸이잖아요. 한 몸. 우리가 하나가 되어야겠다라는 게 아니고 뭐라고요? 성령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는 거죠. 그리고 실천적 차원에서는 이렇게 얘기하면 잘 와닿지 않잖아요. 아 그래, 우린 하나지. 그래, 되게 기능적으로 생각하기도 하고, 아 그래, 너는 청소하고 나는 이거 하고 저거 하고 기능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실천적인 것에서는 어떻게 우리가 볼 수 있냐면, 이 새뜻교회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인 가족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주장하는 게 아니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함께 읽어볼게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아멘.
가족 맞잖아요. 여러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뭐라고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 권세를 저도 받았고 여러분도 받았고요. 우린 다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인 거죠. 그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같은 아버지를 둔 가족인 거죠. 옆에 분들에게 너무 딱딱해졌으니까 인사 한번 하길 바래요. 당신은 저의 소중한 가족입니다. 안 하시는 분들이 꼭 있단 말이에요. 좌우의 한, <laughs> 네, 정말 소중한 가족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하나가 되기를 원하시는지, 또 그 하나됨이 얼마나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뜻교회 공동체로 부르셨고요. 가족으로 부르셨고요. 세상이 우리의 이 하나됨을 통해서 그들의 시선이 예수님께로 돌려지고요. 그리고 그들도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우리 안에서 먼저 일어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제가.